나 까만 부분 했어. 나도 까만 부분 하긴 했어. 나도 까만 부분 있긴
나도 까만 부분에 하긴 했어.
있으면 됐지.
어쩔 수 없어.
그래도 잘 나왔네요. 네.
좀 가까이서 보여줬으면 좋겠네요. 멤버들 무슨 메시지 같은 걸 써놨을 것
그러니까 얼굴 가까이서
뭐라고 썼는지 굉장히
같은데
보여주세요. <laughs>
궁금해요. 좀 땡.
수고하셨습니다. 태영아, 너 나온다.
고생 많았고요. 일요일에 한번 서서. 네.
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뭐 선물 세트 같은 거라도 안 쥐어주나요?
아, 이렇게 기념품 없나?
저렇게 빈손으로 보내나요?
차 두 대로 왔었는데요. 두 대 나눠 타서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.
아, 영등포 로터리 쪽으로 가네.
아, 이제 떠나가고 있어.
네.
<laughs> 그러게요. 저기 좀 있으면 차가 좀 많이 막히는 구간인데 안전하게 또 이동을 하길 바라겠습니다.
왔던 반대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방탄소년단을 태운 차 두 대가 이제 저희 회사를 떠나서 가고 있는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.
네.
우회전해서 가네요. 어느 쪽으로 가는 걸까요?
국회 쪽으로 가는군요. 네.
다음 스케줄을 위해서 아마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당산동 쪽으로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네.
네. 이제 정말 갔네요.
드론으로
<laughs> 이제 갔어.
<laughs>
<laughs> 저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
그래도 저희가 드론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떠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네요.
아, 와, 멋지네요. 날씨 노을도 약간 있고요.
다행입니다.
네, 좋습니다.
그러게요.
여기도 샛강역 쪽으로 이렇게 가고.
네.